예, 강원도 태백시 영월군 출신의 염동열 위원님 감사합니다. 예, 오늘 토요일이고 회의가 시작된 지 일곱 시간을 넘기고 있습니다. 많이 피곤하실 줄 믿습니다. 국무위원들을 비롯한 기관장 여러분들께서는 다른 분들의 답변 시간을 이용하셔서 시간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께서 질의하실 때는 답변하실 기관을 미리 언급해 주신다고 하면은 기관장들께서 시간을 가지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야 간사 간의 합의를 통해서 오늘 회의의 효율적 진행을 위해서 오늘은 저녁 식사를 위한 정회를 하지 않고 계속 질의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정부 측에서는 이 점을 감안하시고 답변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에 남윤인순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예, 경북 안동의 김광림 의원입니다. 문화부 장관님, 문화재청 차장님 나오셨으면 같이 들어주시고, 그리고 기재부, 그리고 안행부 장관님께 질의드리는데요. 문화부 장관님께는 어, 문화재 지킴이, 그 다음에 한스테이 육성 필요, 어, 세계적인 어, 정신문화 포럼 키워나갈 필요, 이래서 말씀을 드리고, 그 안행부 장관님께는 도청 청사 짓는데 지원하는 기준이 좀 형평성을 갖췄으면 좋겠다는 취지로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문화부 장관님.
네.
그, 저기 화면에 떠 있습니다만은 문화재 지킴이 저 많이 들어보셨죠?
예.
그러니까 이게 그 지방에서부터 시작된 게 구십구 년입니다. 구십구 년에 시작이 돼가지고, 어, 이분들은 자기 돈 내고 자기 빗자루 사고 걸레 사고 자기 기름 대고 자기 자동차 가지고 와서, 어, 문화재를 이제 돌보고 있는데, 에, 이분들이 지금 얼마나 되느냐 하면은 십 한 사, 오 년 되면서 구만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은 좀 이분들이 이제 그 자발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문화재에 대해서 서비스하는 품질이 균일되지 못해요. 어떤 사람은 두꺼비 집 고칠 줄도 알고 어떤 사람은 그렇지도 못하고 뭐 이런데, 이제는 지금 정도에서는 문화재 지킴이의 연수원 같은 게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 연수원이라 해가지고 뭐 삐까번쩍하게 큰 집 짓는 게 아니고 새 집 짓지 말고 기존 있는 고택이나 또 뭐 농촌의 주택 이런 걸 중심으로 해서 거기에서 좋은 커리큘럼만 좀 넣어주고 어, 막 이렇게 하면 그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게 돈이 굉장히 많이 드는 거 아니고 일부 좀 돈이 드는데 이거를 지방자치단체 사업이니까 지자체가 맡아라 이렇게 하기보다는 문화재 정비 보수 사업을 벌이고 있는 문화재청이 이 사업을 확보를 해가지고 위탁을 시켜나가는 이런 방법으로, 그러니까 관리 운영하는 이런 방법으로 돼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에, 짧게 한 말씀 해주시죠.
예, 그 아주 좋은 의견이신 것 같습니다. 그런 거를 통해서 문화재에 대한 사랑과 뭐 문화재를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잘 지킬 수 있는가를 뭐 알려주는 그런 좋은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기재부 차관님, 건물 짓는 거 아니고 기존 있는 건물 활용해가지고 어, 거기에 이제 전국에 구만여 명 있는 분들의 문화재를 지키고 보수하는 데 도와주는 품질을 한 단계 높이고 균일화시키자 하는 내용입니다. 부디 그 정부 동의 구할 때 안 됩니다 하지 말고 심의하는 결과에 좀 맡겨주십시오.
네.
그 다음에 이제 한스테이, 이, 이 프랑스의 유명한 지트 프랑스 같은 사업을 우리는 지트 코리아, 한스테이 이런 이름으로 어, 작년에 도입해서 지금 용역 사업을 문화부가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이게 사업과 이제 비슷한 게 뭐가 있냐면 전통 한옥 체험 숙박시설 운영 지원, 이 예산이 얼마죠?
네, 있습니다.
아마 삼십억이 됐을 겁니다.
예, 예.
삼십억이 되는데 이게 그, 이, 이 사실은 그 속에 또 이 한스테이 사업이 들어가 있는데 이 한스테이 사업을 뭐 지토 코리아가 될지 이걸 좀 분리해가지고 그 중에서 한 십억은 떼내고 그 다음에 추가로 또 이렇게 좀 보태가지고 한 이십억 규모의 지토 코리아 사업으로 별도로 계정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의견 말씀해 주시죠.
예, 뭐 그럴 필요도 있다고 봅니다. 전통 한옥 보존 활용 사업하고는 별도로 한스테이 사업 분리를 해서 좀 더 효율적으로 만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통 한옥 체험 숙박시설 그쪽에 줄이는 게 아니고 거기는 그대로 하되 이쪽 몫에 있는 거는 좀 별도로 꺼내가지고 좀 독립적으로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네. 네네. 예, 그렇게, 예.
그 다음에 그 세계 유교 포럼, 정신문화 포럼 이런 것들은 특히 그 이천팔 년에 그, 그 뉴욕발 그 세계 금융위기가 시작이 되면서 동양적 가치, 한국의 선비 문화 이런 것들이 주목을 받게 되고, 또 중국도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을 기존의 사회주의에서 유교적 사회주의로 바꾸면서 전 세계에 공자학원을 넓혀나가기 시작합니다. 현재 보면은 백십 개국에 사백십 개를 공자학원을 만들어 나가고 있고, 미국 문화원 같은 거죠.
네.
이거를 우리나라에도 스무 개 넓혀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도 지금 보면은 자본주의 사 점 영, 따뜻한 자본주의, 인문학, 뭐 정신문화, 인간학 이런 쪽으로 그 비중이 확 옮겨오면서 또 최근에는 정신문화에 대한 별도의 포럼, 예를 들어 경제 경영의 다보스 포럼이 있다고 하면은 그 상대적으로 그 근저가 될 수 있는 인문학, 정신문화 포럼이 좀 만들어져야 된다. 이래서 그런 움직임이 태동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대회가 어느 지역에서 할지는 모르겠지만은, 에, 교육부 주관이나 문화부 주관이 돼가지고 내년 정도에는 할 수 있도록 기반을, 터전을 좀 넓혀줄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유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예, 어떤 면에서는 선진국이 된다는 것은 그 나라에서 발신되는 보편적 가치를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서 우리나라에서는 유교 선비 문화가 가장 적합한 그런 어, 항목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그걸 어떻게 하면 가장 효율적인지를 좀 더 고민을 하고 적극적으로 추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돈을 백 퍼센트 전부 다 국비로 해준다 하면 온 지방에 전부 하려고 그러니까 잘 고르셔가지고 국비로는 명분만 좀 살려주고 나머지는 그 지방에서 중심이 되어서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어, 좀 기재부하고 협의를 해 주시기 부탁을 드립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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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방법을 잘 찾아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안행부 장관님. 네. 그 정부가 사실은 지방자치단체 의견과 관계없이 법을 고쳐가지고 각 도를 광역시로 분리시키도록 해놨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는 경기도청을 서울에 있는 걸 수원으로, 부산은 창원으로, 전남은 광주에 있던 걸 무안으로, 그리고 작년에는 충남 대전에 있던 것을 충남도청을 홍성 예산으로 옮겼습니다. 그렇죠? 그 마지막 남은 것이 지금 경상북도의 도청을 대구에서 분리해내는 건데, 국비 지원하는 그 내용을 보면은요, 꼭 뭐 지역을 거론하기가 참 좀 그렇습니다만은, 예, 한쪽은 인구수가 이백칠십만이고 한쪽은 이백십이만 원인데 똑같이 그냥 천오백십사억 받아라. 또 과거에 센 대통령이 난 구역 저 지역에서는 국비 지원 비율을 백 퍼센트 다 해줬어요.
그리고 국토 면적을 봐도 한쪽은 이십 퍼센트 가깝고 한쪽은 팔 점 육 퍼센트. 시군도 스물세 개, 열여섯 개, 공무원도 오천 명 가까이 그리고 사천 명 가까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조금 기준을 좀 바꿔가지고 그 기준에 따라서 해야 되지 않느냐. 이게 한 포인트고, 그 다음에 같이 지원해 주더라도 미리 다 지은 집하고 그 후에 삼 년 후에 짓고 하면은 물가 상승률 정도는 반영을 해줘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고요. 그 중앙정부에서 뭐 그러니까 지방은 그렇게 알아라 하면 할 말이 없습니다만은 세종시 짓는 거는 평당 이백삼십오만 원, 아, 제곱미터당 하고 도청 지을 때는 이백십이만 원 가지고 지어라. 근데 그게 이게 뭐, 아, 그 안행부에 무슨 내규가 그렇게 되어 있는가 봐요. 이백만, 삼백만 사이는 똑같아. 공무원 수가 다른데 똑같은 면적을 주면은 일 인당 면적은 줄어드는 겁니다. 인구가 많으면은. 이거 안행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뭐 청사 기준 면적이 불합리하다는 그 말씀에 대해서는 저희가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그거는 인당 면적으로 가야 되지 이백만에서 삼백만 그 사이는 똑같아.
예, 네.
나누어 써라. 이거는 안 맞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주신 말씀이 이제 상당 부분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만은 이제 재정 여건을 또 고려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그 재정 여건 뭐 좋은데요. 형평성이 맞아야 될 거 아니겠나 이런 생각입니다.
네,
물가 상승도 좀 고려가 돼야 되고요.
국회에서 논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십이 초 남았는데 기재부 차관님 한 말씀 해주시죠.
의원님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우여곡절 끝에 저렇게 확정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저 부분을 뭐 다시 또 기준을 바꾸는 것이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예.
하여튼 뭐 또 간사님께서 그렇게 많이 주장을 하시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심의 과정에서 한번 검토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김종태 의원님이 들어오셨는데 종합질의 십 분 하시겠습니까?
예.
네, 네.